거짓말을 한 그 순간부터 뛰어난 기억력이 필요하게 된다. 아, 프랑스의 작가 피에르 코르네유의 말입니다. 아, 진실을 거짓말로 덮다 보면 이 거짓말쟁이 스스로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조차 이 까맣게 잊거나 헷갈리는 순간이 오게 마련인데요. 오늘은 기억력이 형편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짧게 논평을 좀 할까 합니다. 아, 김건희의 반클리프 목걸이, 그 진품이 확보됐다는 보도가 있었죠. 어제 김건희 특검의 브리핑에 따르면 서희건설 측이 김건희에게 줬다가 돌려받아 보관 중이었던 그 문제의 목걸이를 이미 제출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그 목걸이를 서희건설에서 직접 구매해서 김건희에게 줬다는 자수서도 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간 김건희와 그 가족들이 벌인 행각을 놓고 보면 참 황당하기 짝이 없죠. 특히 지난달 이십오일 오빠 김진우 씨의 장모집에서 나온 짝퉁 목걸이, 이건 대체 뭡니까? 남에게 빌렸다, 모조품을 사서 어머니에게 드렸다, 이런 거짓말을 늘어놓는 사이에 진품 반클리프 목걸이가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이 목걸이가 등장하자 김건희 측은 방어권 행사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행위다 라면서 반발을 했다고 하죠. 아, 글쎄요. 증거를 인멸하고 오염시키는 행위까지 방어권 행사로 볼 수 있을까요? 아, 그건 그냥 구속에 합당한 사유일 뿐이고 그래서 그렇게 구속이 된 겁니다. 출처와 행방을 물어야 할 명품들은 반클리프 목걸이만이 아닙니다. 통일교 측이 김건희에게 샤넬백 두 개, 영국 브랜드 그라프사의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줬다고 하죠. 어느 사업가가 오천만 원 상당의 바쉐론 콘스탄틴 사의 시계를 구매할 때 김건희가 매장 직원과 직접 통화를 하면서 김건희 맞고요, 브이아이피 할인을 해주세요 라고 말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한동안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디올백인지 파우치인지는 이제 시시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다만 짧은 기억력으로 되지도 않는 거짓말을 꾸며대다가는 이 반클리프 목걸이 꼴이 날 것이라는 점, 어, 제가 정말 당부드리고 싶습니다.